엄마, 나 쌍둥이야? 나 쌍둥이냐고!
그게 뭐 무슨 헛소리야. 쌍둥이라니 말도 안 돼.
나, 나 또 왜 이러지?
너 우는 거니? 얘가 왜 허튼 소리를 하다가 울고 그래?
엄마, 나 쌍둥이 아니지?
당연하지. 누가 그런 허튼 소리래? 어디서 들은 거야? 설마 오장미를 본 거야? 아니, 만난 거야?
나랑 똑같은 얼굴을 한 여자를 만났어. 혹시 내가 쌍둥이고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아. 가슴이 막 너무 아파.
일월 십칠일 공구 시 사십칠 분 오복희 씨 사망하셨습니다.
아, 선생님. 어떡해. 아, 아, 아빠, 아빠, 어, 이렇게 가면 안 돼. 어? 아빠 눈 떠봐. 어? 아빠 눈 떠봐. 아, 아빠 어떡해. 아, 아빠. 아, 일어나봐. 아빠.
아버지! 아빠!
아, 이러면 안 되잖아. 이건 아니잖아. 아빠, 나 아빠한테 작별 인사도 못했는데 사랑한단 말도 못했잖아. 이러면 안 돼. 불쌍한 우리 아버지. 우리 아빠 어떡해.
아, 안 된다. 봉길 오빠 죽으면 안 된다. 봉길 오빠 예쁘다. 눈 떠라. 봉길 오빠 얼른 눈 떠라.
아빠.
아.